시지 코오롱 하늘채 스카이뷰는 오피스텔이긴 하지만 바닥 난방이 가능한 전용 84제곱미터로 설계하여 구 25평 아파트의 확장형과 비슷한 실내 크기를 가진 주거형 오피스텔로 계획하였습니다. 기본 4bay 맞통풍 평면으로 설계하여 모든 방에서 채광 및 통풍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시지 하늘채 스카이뷰는 가변 벽체가 가능한 무량판 구조를 적용하였는데요. 일반 아파트가 벽과 바닥을 통하여 건물을 지지하는데 무량판 구조는 기둥과 바닥을 통하여 건물을 지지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일반 벽식 아파트에 비하여 소음을 전달하는 내부의 구조벽이 적어 층간소음 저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소위 가변형 벽체라 불리는 건식벽이라 실내를 트거나 벽체를 세워 방을 나누는 등 라이프 사이클에 맞춰 리모델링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하지만 무량판 구조에는 내부에 기둥이 배치되어 실내 공간의 사용성을 불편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지 스카이뷰는 장스판 무량판 구조를 적용하여 구조 기둥을 실내가 아닌 외부로 배치하여 실내에서는 반듯한 정형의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고안하였습니다. 요즘 이슈가 되는 층간소음에도 하늘채만의 디테일을 적용했습니다. 시지 스카이뷰는 기존 아파트에 적용되는 210mm 슬라브 바닥 두께보다 40mm가 더 두꺼운 250mm의 바닥 두께를 적용하였으며 층간에 설치하는 차음재 역시 현재 시중의 최고급 수준의 중량 충격흡 2등급, 경량 충격흡 1등급을 만족하는 제품을 설치하였습니다. 장스판 무량판 구조, 바닥 두께 추가, 고성능 차음재 설치 등을 통해 민감한 소음 문제에 보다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시지 하늘채 스카이뷰 일부 세대는 특화 설계가 적용되었는데요. 오피스텔은 아파트와 다르게 발코니 서비스 공간을 설치할 수는 없지만 스카이뷰는 여러 설계 기법을 통하여 서비스 공간을 마련하여 특화하였습니다. 3층의 일부 세대는 상가 상부를 활용하여 입주민의 휴식과 놀이를 할 수 있는 넉넉한 테라스 서비스 공간으로 구성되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84C 타입의 4에서 22층은 세대 내의 실크기를 달리하여 상부 세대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스텝형 테라스 공간을 설계하여 보다 넓은 실사용 공간을 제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상층 46층의 일부 타입에 다락방을 구성하여 복층 활용이 가능하게 하였으며 거실 부위는 복층 상부 높이까지 튀어 있어 일반 아파트에서는 체험할 수 없는 높은 천정고의 공간감과 개방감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시지 코오롱 하늘채 스카이뷰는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아파트에서는 없었던 다양한 특화와 입주자를 고려한 섬세한 설계를 통하여 새로운 주거공간으로 계획하였습니다.